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620장, 찬송가 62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620장입니다. 네, 620장 여기에 모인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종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다 웃고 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의지하오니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리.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힘이 됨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힘이 됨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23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나라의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며 그들에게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100세와 90세라는 나이의 자녀를 바란다는 것은 아무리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다고 해도 믿기 어려운 상식적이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내가 너에게 언약을 지키겠다. 약속하셨죠. 아브라함은 그제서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지하게 응답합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은 후 무엇을 행합니까? 우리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멘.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실 거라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과 또 그의 자손들에게도 지켜야 할 의무를 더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할례였습니다. 아마도 후손과 관련된 언약이었기에 많은 신체기관 중에 생식기에 시행되었다고도 추측하는데요. 이는 훗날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민족들과 구별되는 신앙 고백적인 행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앞선 17장 10절을 보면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례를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용 관찰. 그래서 따라서 할례는 하나님의 선택과 또 약속에 대한 믿음의 행위라고 할 수 있겠죠. 아브라함은 믿음의 고백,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나도 하나님의 바라시는 대로 나도 하나님께 한 길로 일편단심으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담아서 믿음의 행위를 시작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들까지 할례를 받게 합니까? 26절과 27절을 참고하라고 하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집안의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집에서 난 아브라함의 자손이나 또 이방인에게 돈으로 산 자들이나 또 아브라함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남자들에게 그들을 데려다가 할례를 행합니다. 또 여기에는 이제 이스마엘도 있었다는 것이 인상적인데요. 연구와 묵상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신과 집안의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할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과 또 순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대상은 자신과 이스마엘 그리고 집안의 모든 사람들 할례받은 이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언약의 그 약속이 할례를 받은 모든 이들에게 확대됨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온 집안은 이제 공식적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특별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할례는 아브라함 언약의 핵심적인 상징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 집안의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온전한 믿음과 또 응답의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그를 통해 그의 온 집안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함께 그 온 집안이 언약의 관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할례는 육체에 행하는 것이지만 사실 중요한 건 마음이겠죠. 마음이 따라오지 않는 할례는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신명기 10장 16절을 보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의 상징으로 하나님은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고 다시는 고집을 부리지 마십시오. 더 이상 내 의지와 내 아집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육체의 할례가 아브라함의 민족을 구별하는 것처럼 마음의 할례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 하기 위한 일이었습니다. 신명기 30장 6절을 보면 하나님은 또 이와 같이 그 의미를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친히 백성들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셔서 순종하는 마음을 주실 것이고 또 그 마음을 통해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며 살게 하실 거다 라고 하나님은 친히 마음의 할례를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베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예레미야 4장 4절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범죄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할례를 너희가 받고 너희 마음의 포피를 잘라 내어라. 그러할 때 이스라엘 민족이 모든 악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올 거다 라는 의미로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내가 원하는 할례를 너희가 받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삶의 고백을, 진실한 고백을 요구하십니다. 시대는 달라졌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이 할례의 정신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언제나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은혜에 대하여 우리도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자녀들로 구별되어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구약의 할례는 신약의 그때부터 시작된 세례와 비교하기도 하는데요. 세례를 통해 우리 또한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그 의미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구별된 존재답게 세례를 받은 우리들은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생명으로 살아가기로 노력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앞에 선 우리들은 세례를 받은 자답게 마음의 할례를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우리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로서 마음의 할례를 받고 구별된 존재로 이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던 불신의 자리가 또 아직도 여전히 자라고 있는 고개를 들고 있는 죄악의 흔적들이 마음의 할례를 통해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할례라는 것은 흔적이 남는 것이죠. 마음의 할례는 곧 우리 마음에 믿음의 흔적을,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새기는 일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각 가정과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믿음의 흔적으로 가득 채워지고 또 신앙을 지키는 언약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자신과 자신의 온 집안에 할례를 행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고 언약 공동체로 가정을 이끌었던 것처럼 여기에 모인 우리 또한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속한 공동체들이 같은 믿음의 흔적, 믿음의 경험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늘은 암 환우와 수술 받은 사람들, 그리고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 홀로 지내시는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암으로 고통받는 우리 성도님들, 또 아무리 치료해도 소망이 점점 사라져가는 이들의 절망의 자리에 위로와 소망의 길을 내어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또한 크고 작은 수술을 하고 회복 중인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또 특별히 오늘 수술을 앞둔 성도님이 계십니다. 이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이들 가운데 생명과 치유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또한 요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과 또한 홀로 지내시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친히 돌보심으로 보호하심으로 함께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비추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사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아브라함에 허락하신 그 은총과 또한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보인 하나님 그 믿음의 흔적들, 믿음의 고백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그런 흔들리지 않는 약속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가정이 언약 공동체로 거듭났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또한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존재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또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믿음의 흔적을 가지고 믿음의 경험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고통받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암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치료하도 하나님 소망이 점점 사라져가는 어둠과 절망 속에 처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절망의 자리에 위로와 소망의 길을 내어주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크고 작은 수술을 하고 또 앞두며 회복 중인 성도님들, 또한 그것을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수술을 앞둔 오늘 수술을 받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자리에 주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홀로 계신 어르신들과 또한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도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또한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우리의 가정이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함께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언약의 공동체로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또한 서로의 믿음을 통하여 도전받고 연약해질 때마다 함께 하나님의 믿음을 약속을 바라보며 함께 자라가고 그 자리를 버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아픔의 자리를 또한 함께 하시며 또한 그 고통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는 주님, 특별히 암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육체의 아픔을 낫게 하시고 마음을 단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 중 소망을 붙잡게 하시고 생명과 기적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며 그 어려움 속에서도 밤이 깊어질수록 절망 중에서도 소망을 붙잡고 반드시 새벽과 아침 해가 뜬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그 삶의 자리에 두려움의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곁에서 돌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위로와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특별히 수술하는 성도님이 계십니다. 두려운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시고 그 모든 수술과 회복의 과정을 잘 이겨내게 하시며 특별히 그 수술 과정이 어려움 없이 순적하게 진행되도록 주관하여 주시며 함께 걱정하는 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또 크고 작은 수술을 받고 회복 중에 계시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친히 돌보아 주시며 속히 후유증이 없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아가 수술을 앞둔 이들도 또한 수술을 고민하고 있는 이들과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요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과 집에 홀로 계시는 성도님들을 부모님들을 지켜주시고 또 외롭지 않도록 친히 벗이 되어 주시며 아프지 않도록 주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고 홀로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과 늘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시고 부노회장과 피특자 훈련과 제자 훈련, 심방 등 감당하시는 모든 사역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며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담임 목사님 노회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은 구역장 청지기 영성 공부가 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 구역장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거듭나게 하시고 구역을 잘 돌볼 수 있는 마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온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오늘의 말씀처럼 말씀 안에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그렇게 하여 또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강한 믿음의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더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이야기로 역사를 만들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말씀으로 힘을 얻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